민기 님 지금 뭐하세요? 아직 실습 안 했는데 저울 위에 키지 말고 아래로 킨다. 준비 시간 10분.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손바닥 행주 배치컵 닦는 마른 행주 놓고, 마른 행주는 커피머신 바닥에, 마른 행주는 portafilter 바닥에 놓고, 그라인더는 젖은 행주 옆에. 머신 점검, 눈으로 보지 말자. 3. 잔 예열, 스팀 피처에 온수 가득 담고 커피잔 4개 예열, 커피잔 4개 뜨거운 물 담는다. 종이 외우고 내일 챙긴다. 잔 손잡이 왼쪽에 그로트. 오늘 법문 잘 들었습니까? 2023년 12월 19일 화요일, 겨울 엄청 춥다. 2023년 12월 19일 화요일 겨울 시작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여번호 00입니다. 먼저 물을 준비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에스프레소는 크레마 포함 20에서 30ml 추출하고, 커피 아메리카노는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고 물 받아서 만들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우유 거품이 풍부한 카푸치노 한 잔과 우유 거품이 풍부한 카푸치노 한 잔과 우유 거품이 없는 카페라테 한 잔을 만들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1번 행주 배치. 예비용 행주, 마른 행주 4장, 마른 행주, 젖은 행주, 젖은 행주, 젖은 행주 2장, 젖은 행주 2장. 돌아왔을 때 행주는 가지런히. 스팀 피처 손잡이 윗부분까지 잔 닦는 행주로 닦기. 먼저 바닥, 스팀 먼저 바닥 놓는다. 벽 1번 portafilter 빼서 portafilter 닦는 용도 온수 오른쪽 바닥에 2번 마른 행주 온수 버튼. 마른 행주.
뚜껑 빼서 그라인더 청소한다. 슈슈수 tamper는 제자리. 가루 뺀다. 바닥 청소한다. 작업대 행주. 예비행주. 잔은 예비용 옆에, 마른 행주 한 장은 트레이 옆에 배치. 행주용품, 서빙용품. 작업대 닦는 행주로 닦기. 머신 점검. 양쪽 스팀 온수 그룹 헤드 portafilter 분리 후 잔 예열. steam filter에 온수 가득 담고 커피잔 4개 예열. 오른손 한 개씩 물어본다. 오른손 한 개씩 물 버린다. 시험 추출. 한쪽만 샷잔 준비. 왼손에 행주. 잔 건조. 잔에 물을 비우고 바로 커피잔과 steam filter 닦아 머신 위에 엎어놓기. 행주는 옆에 접지 않는다. 커피 말려. 물 주전자 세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